안녕하세요. 공부법 사전의 소크라 콩쩌입니다. 오늘은 잡념을 잘 처리하는 방법으로서 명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위빠사나 명상의 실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세를 바로 잡습니다. 평자 자세로 양반다리 자세로 편하게 앉습니다. 방석을 깔고 앉아서 해도 좋습니다. 방석의 높이는 자신에게 알맞게 조절합니다. 평자 자세로 양반다리 자세로 편하게 앉습니다. 반가부좌 자세가 더 편한 사람은 이런 자세로 명상을 해도 좋습니다. 평자 자세로 명상하기를 권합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어서 무릎 위에 두거나 두 손을 겹쳐서 배꼽 아래에 자연스럽게 둡니다. 눈은 살며시 감습니다. 방석을 깔고 앉아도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명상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자세를 바로 잡습니다. 두 발이 땅에 닿도록 의자 앞쪽에 앉습니다. 등받이에 기대지 않으며 허리, 가슴, 어깨를 바로 폅니다. 두 손은 주먹을 가볍게 쥐어 무릎 위에 두거나 두 손을 겹쳐서 배꼽 아래에 자연스럽게 둡니다. 눈은 살며시 감습니다. 두 발이 바닥에 닿도록 의자 앞쪽에 앉습니다. 등받이에 기대지 않으며 허리, 가슴, 어깨를 바로 폅니다. 주먹은 손을 가볍게 쥐어 무릎 위에 두거나 두 손을 겹쳐 배꼽 아래에 자연스럽게 둡니다. 눈은 살며시 감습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배에 둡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배가 부풀어 오르고 내쉬는 숨에 배가 꺼지는 것을 잠시 느껴봅니다.
배가 불러올 때는 마음속으로 부품하면서 부푸는 배의 움직임 팽팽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꺼질 때는 마음속으로 꺼짐하면서 꺼지는 배의 움직임 홀쭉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불러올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부품하면서 배의 움직임 팽팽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꺼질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꺼짐하면서 배의 움직임 홀쭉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부풀고 꺼질 때 부풀고 꺼지는 배가 움직이는 처음, 중간, 끝을 알아차리면서 배의 움직임 관찰과 부품 꺼짐 명칭 붙이는 것이 일치하도록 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배에 둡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배가 부풀어 오르고 내쉬는 숨에 배가 꺼지는 것을 관찰합니다. 배가 불러오고 꺼지는 것을 관찰할 때 다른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때 마음을 심장 부근이나 머리에 두고 마음속으로 생각함 하면서 생각 망상을 네 번, 다섯 번 관찰합니다. 그래도 생각 망상이 사라지지 않을 때는 아홉 번, 열 번까지 계속 관찰합니다. 이렇게 해도 여전히 생각 망상이 계속 일어날 때는 그 생각 망상을 무시하고 마음을 다시 배에 두고 부품 꺼짐하면서 배가 불러오고 꺼지는 배의 움직임 관찰로 다시 돌아옵니다. 배가 불러올 때는 마음속으로 부품하면서 부푸는 배의 움직임 팽팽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꺼질 때는 마음속으로 꺼짐하면서 꺼지는 배의 움직임 홀쭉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불러오고 꺼지는 것을 관찰할 때 아프거나 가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프거나 가려움이 느껴질 때는 마음을 아픈 곳이나 가려운 곳에 두고 아픔 아픔 또는 가려움 가려움 하면서 네 번, 다섯 번 관찰합니다. 그래도 아픔이나 가려움이 사라지지 않을 경우 아홉 번, 열 번까지 계속 관찰합니다. 그렇게 해도 여전히 아픈 곳이나 가려운 곳이 느껴질 때는 그곳을 무시하고 마음을 배에 두고 부품 꺼짐을 다시 관찰합니다. 배가 불러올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부품하면서 배의 움직임 팽팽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꺼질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꺼짐하면서 배의 움직임 홀쭉함을 관찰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배에 둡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배가 부풀어 오르고 내쉬는 숨에 배가 꺼지는 것을 계속 관찰합니다.
배가 불러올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부품하면서 배의 움직임 팽팽함을 관찰합니다. 배가 꺼질 때는 그 처음부터 끝까지 배의 움직임과 일치시키면서 마음속으로 꺼짐하면서 배의 움직임 홀쭉함을 관찰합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하면서 마음을 배에 둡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배가 부풀어 오르고 내쉬는 숨에 배가 꺼지는 것을 계속 관찰합니다. 마음이 편안하게 되었나요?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눈을 뜨기 전에 주먹을 가볍게 세 번 정도 쥐었다 펴었다 합니다. 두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한 뒤 오목하게 만들어 눈 위에 가져가서 눈을 떴다 감았다 다섯 번 정도 합니다. 손을 떼면서 눈은 살며시 뜹니다. 천천히 움직이면서 다른 활동을 합니다.